자, 칠 번 문제 어, 에스엔이 음, 주어져 있죠. 에스엔이 음, 삼의 n 플러스 일 제곱 빼기 삼이라고 주어져 있거든. 자, 그러면 에이엔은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되겠죠. 자, 그대로 계산을 해보면 삼의 n 플러스 일 제곱 빼기 삼에서 삼의 n 대신에 n 빼기 일 대입하면 이렇게 되겠고, 여기서 상수항은 같이 지워질 테니까 남아있는 삼의 n 플러스 일에서 삼의 n제곱을 빼면 되는데 삼의 n제곱으로 묶어내면 그 안에 삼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따라서 이 곱하기 삼의 n제곱이 될 텐데 n은 이 이상이 되겠죠. 일일 때는 에이일은 에스일에서 에스영을 뺄 수 없으니까 이 이상이란 얘기고, 자, 여기서 첫 항 확실하지 않죠. 첫 항 확인해 보는 겁니다. 육 나옵니다. n에다 일 대입하면 에스원이 같은지 여부를 확인합니다. 자, 에스엔에 n에 일 대입하면은 그럼 삼의 제곱 구 빼기 삼 하니까 육으로 갔죠. 자, 따라서 에이엔은 등비 수열이 맞다. 일부터 성립하는 등비가 맞아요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럼 니은 바로 확인됐고요. 자, 기역은 첫 항을 A라고 할까요? 공비 R이라고 해볼까요? 그럼 요거죠. R 세제곱이 이십칠이냐 물어본 거죠. 자, R이 지금 삼이잖아요. 그럼 삼의 세제곱하면 이십칠이 맞네요. 맞습니다. 자, 디귿. 자, 디귿 A의 이엔은 A의 이엔을 직접 구해보면 되겠죠. 에이 이엔은 N 자리에 이엔을 대입한 거니까요. 이렇게. 자, 첫 항은 이 수열의 첫째 항은 에이이가 되겠죠. n에 일 대입한 게 첫 항이니까요. 이 곱하기 삼의 제곱에서 일, 팔이 되고요. 자, 여기서 공비는, 자, 요게 공비가 됩니다. 삼의 제곱. 자, 공비는 구다 이런 얘기예요. 맞습니다. 등비수열.